자, 플레이.
여기는 놔둬 그냥. 지영이 빼고 다 막아야 된다.
아, 미끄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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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끄러.
이거 해야 돼.
가라, 무서워, 니가. 아, 미끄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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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끄러서 안 돼, 이게.
그렇지, 받아주고, 오케이.
건조하니까 미끄러.
여기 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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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니가 싸버려. 어, 안녕하세요. 지디야 보여줘. 슈터, 슈터, 슈터 잡고 움직여, 움직여. 다들 움직여.
됐어, 됐어. 나이스. 아, 우리도 이구나 이게. 점수 많이 줘서
샷.
오.
점.
왼쪽 왼쪽
웬만하 웬만하 웬만하.
오케이. 주한이 형 거. 키가 드라이브 킥이야, 드라이브 킥.
됐다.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안돼 안돼. 공파 거기 안 위험하다.
4, 3.
아이고.
나이스 샷. 2점.
돌려도 돼, 돌려도 돼, 돌려도 돼. 오케이. 나이스. 아! 잘한다. 결사이즈 좋아. 수비, 수비.
왼쪽 하나, 왼쪽 하나.
여차하면 싸버려, 홍석아, 니가. 니가 싸버려.
오케이. 바로 얘기해줘. 나이스. 앞에.
슛을 자신감 있게 적극적으로 쏴. 돌리지 말고, 너무 너무 돌리지 말고.
그렇지. 오케이. 됐어, 됐어. 들어, 들어, 들어. 붙어줘, 붙어줘, 붙어줘.
Nice fake. Nice shot. Wow. Good, good, good. 그래, 그거야.
성홍이 형 무조건 페이크, 무조건 페이크.
무조건 무조건이야. 오, 좋은데 오늘? 남은 시간 3분 50초.
하이컷, 하이컷.
속지 않았어, 속지 않았어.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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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나이스. 아, 까비 까비. 잠깐 타임.
잠시만, 잠시만, 정리하고 있었어.
자, 플레이 플레이. 와우.
몰랐어요.
내가 너 매끄럽게 잘하고 있었지.
할만해 또.
내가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미끄러 미끄러.
오케이, 됐어.
어이구, 어이구.
Nice. Good shot. Nice. 손만, 손만, 손만.
왼쪽 하나, 왼쪽 하나.
3점 라인 물고, 물고, 물고. 그렇지.
아이, 홍석이 형.
오케이, 내 거. 됐어, 됐어, 됐어.
적극적으로 쏴, 적극적으로. 그렇지, 됐다.
좋아, 좋아.
잘했어, 잘했어. 이거 쏴야 돼.
안전하게, 안전하게. 그렇지. 벌려줘, 벌려줘, 벌려줘.
됐어, 안 나와. 오픈이다.
아, 뭐
잘 갔어. 나이스, 나이스.
점수 많이 나네.
수비, 수비.
자, 10점 차. 2분.
내가 봤어, 내가 봤어.
아니, 주환이 가, 주환이.
내가 봤어. 내가 봤어, 내가 봤어.
3점 라인 물어, 물어, 물어. 됐어, 됐어. 쓰지 말고. 3점 라인 물어, 물어. 됐어, 됐어.
안 돼, 안 돼. 와우.
아, 깝이다.
아이고.
잘 던졌어. 오, 좋아, 좋아, 좋아. 3점.
그렇지. 좋아, 홍석이. 홍석이를 쏴야 돼, 홍석이.
앞에. 성우 앞에 있어 그럼. 나 뒤에 있을게.
겹치지 않게. 좋아! 좋아! 홍석이 좋아! 가라. 그렇지. Nice.
Nice.
Wow! 좋아. 다시 4점 차. 어씨. 너무 잘하는데?
주한이 거, 주한이 거.
어떻게 알았어?
저기 한남 오거리 거기서 집회 때문에 집회에서 그 걸어가지고
어, 그래. 어.
걸어왔다고? <laughs>
한강진역까지 한 25분 걸어서 지하철 타고 약수를.
아, 진짜?
아, 진짜요?
네, 택시도 없고
어딘지 알겠다. 빡세다.
예.
택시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서.
예, 저도 다 거기에서 시위 때문에
이 날씨에 씨.
쉴 때 장난 아니야.
길을 다 통제하니까 돌아가라고.
움직이기 힘들다던데.
네, 맞아요.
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홍석아, 계속 6초, 6초! 막아내! 와!
이게 뭐야? 뭐야 이게?
패스다!